오늘 만나보실 모델은 도심에 가장 잘 어울리는 기블리, 마세라티 기블리 하이브리드인데요. 자, 시대가 많이 변했습니다. 내연기관, 거기에 고출력만 고수를 하던 마세라티조차 전동화에 눈을 뜨기 시작했는데요. 그리고 첫 전동화 모델로 마세라티는 기블리를 꼽았습니다. 자, 뭐 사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제외하고도 눈에 띄는 몇몇 요소들이 있죠. 뭐 일단 대형 디스플레이, 그리고 매우 세련된 디자인을 갖고 있고, 테일램프의 디자인도 변했는데 L자형으로 감싸지는 이 디자인, 이를 통해서 기존에 나와있던 모델과의 어느 정도의 차별성을 가져간다는 점도 특징입니다. 그리고 현재처럼 도심 환경에서 가다서다가 이뤄질 때, 이때 엔진 시동이 걸렸다가 꺼졌다가 이런 것들이 반복될 때 불규칙한 진동이 나오기 마련인데요. 현재 하이브리드 모델에서는 그런 점들을 전혀 느낄 수가 없습니다. 저속에서의 순발력도 좋고요. 자, 그렇다면 마세라티 기블리 하이브리드, 전동화는 이끄는 첫 모델답게 충분한 경쟁력을 갖고 있는지 잠시 함께 느껴보시겠습니다.
마세라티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열세 개의 신모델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눈길을 끄는 것은 각 모델마다 전기차가 추가된다는 점인데요. 그리고 마세라티 전동화 전략의 첫 번째 결과물이 바로 뉴 기블리 하이브리드입니다.
뉴 기블리는 기블리의 페이스리프트 버전입니다. 여기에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추가됐고요. 과거 기블리 디젤과 비교해 차체 무게가 팔십 킬로그램가량 줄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벼워진 엔진과 뒤쪽에 자리한 배터리 덕분에 무게 배분이 더 이상적으로 나뉘어졌다고 하는데요. 오십 대 오십에 가깝죠. 디자인이 크게 바뀌진 않았습니다. 럭셔리 브랜드의 특징이기도 한데요. 그래도 테일램프의 디자인을 바꿨는데 삼천이백 지티와 알피엘이 컨셉트카에서 영감을 받은 결과입니다. 굳이 디자인을 하나하나 설명할 필요가 있을까요? 여전히 매력적이죠? 부분적으로 하이브리드 모델이라는 것도 표현되어 있습니다. 전륜 펜더 에어 벤트와 브레이크 캘리퍼, C필러의 마세라티 엠블럼 등을 블루 컬러로 처리해 새로운 느낌이 들도록 했죠. 실내도 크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특징이 있는데 red stitching 대신 blue stitching을 사용해 하이브리드 모델만의 분위기를 이어갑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 모델인 만큼 계기판에서 에너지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주는 기능도 있습니다. 대신 다른 마세라티 모델과 달리 브레이크 페달을 조작했을 때 약간의 이질감이 느껴지는데 회생제동 기능이 추가되었기 때문입니다. 센터 fascia가 새로워졌습니다. 기존 팔 점 사 인치 디스플레이에서 십 점 일 인치 크기로 확대됐는데 해상도도 에이치디급으로 높아졌습니다. 새로운 그래픽 인터페이스도 보기 좋고 속도도 빨라졌습니다. 앞좌석 시트는 통풍과 열선, 메모리 기능을 지원합니다. 뒷좌석 시트를 비롯한 공간들도 확인해 볼까요? 트렁크 안쪽에 마일드 하이브리드용 배터리가 자리한 것도 볼 수 있죠. 냉각을 위해 작은 팬도 마련했습니다. 잠시 뉴 기블리 하이브리드가 들려주는 감성 측면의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에이다스도 강화됐는데 현재 시승차에는 빠져있어 향후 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하만카돈과 최상급 사양인 바워스 앤 윌킨스 시스템을 선택할 수 있는데 현재는 기본 사양의 하만카돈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사운드 재생 능력은 무난하고요. 마일드 하이브리드를 마세라티는 어떻게 해석했을까요? 뉴 기블리 하이브리드의 Perfect Test를 지금 시작합니다.
현재처럼 네, 차가 정지되어 있을 때, 그리고 다시 움직이기 위해서 시동이 걸렸을 때, 이때 진동이 의외로 스트레스가 될 수 있는데 현재 보신 것처럼 진동이 최소화되어 있고, 어, 다른 것보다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네, 반응성, 이 부분이 가장 핵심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게 됩니다. 엔진 출력도 뭐 상당히 높은 편이죠. 이로 인한 터보렉을 막아주면서 저속 순발력을 높인 만큼 시내 주행에서 충분한 경쟁력을 갖겠는데요. 자, 오늘은 먼저 기블리 하이브리드 고속주행 성능부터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일단 스포츠 모드를 활성화시켰고, 네, 댐핑 컨트롤은 그냥 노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고속주행에서 서스펜션이 너무 하드한 것도 역효과를 내기 때문에 네, 현재는 풀어놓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속도 상승. 아무래도 다른 기블리 모델 대비 출력은 조금 낮은 편이죠. 삼백삼십 마력, 최대 토크 사십오 점 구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갖고 있는데, 음, 그래도 이 리터 모델로서는 뭐 상당히 좋은 수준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 직선 구간 들어가면서 다시 가속을 해나가고 있는데요. 안정감은 좋은 편입니다. 다른 모델보다 지금 휠 사이즈가 조금 작긴 한데, 네, 자, 다시 뱅크에서 살짝 속도를 낮춰볼까요? 일단 속도 영역으로 놓고 본다면, 어, 이백이십에서 삼십 킬로미터까지는 안정감이 어느 정도 잘 살아납니다. 어, 다만 이제 그 이상으로 오를 때 살짝 프론트 쪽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있긴 하거든요. 물론 다른 모델과 비교를 한다면, 일반적인 승용 모델과 비교를 한다면 매우 좋은 그런 안정감이지만, 네, 그래도 뭐 초고성능 그런 스포츠카들과 비교를 한다면, 어, 이백삼십 킬로미터 그 영역 이상에서는 네, 약간의 그 프론트 쪽이 가벼워지는 그런 현상을 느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시 가속 페달을 밟고, 아, 지금은 이 가속 페달을 아, 전부 밟은 것은 아니고 한 스로틀을 한 이십 퍼센트 정도만 유지한 상태로 네, 이렇게 속도를 마일드하게 올려가고 있는데, 예, 요 구간을 잠시 지나면서 속도를 한 번 더 높여 보겠습니다. 자, 이제 최대 가속을 해볼까요? Top speed 자체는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를 상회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다른 마세라티의 고성능 모델과 비교를 한다면 네, 이 속도 상승폭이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닙니다. 아무래도 뭐 배기량의 영향, 그리고 오늘 기온 자체가 상당히 좀 이 기블리 하이브리드에게 불리하게 작용하는 것이 기온 자체도 매우 높은 데다가 습도 또한 높습니다. 어, 그래서 이 흡입되는 이 어떤 공기의 질적인 부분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네, 스피드를 올려가는 부분에서 약간 주춤한 느낌이 있는데, 이것보다 기온이 떨어진 가을 정도가 되면 이 기블리 하이브리드 제 성능을 내지 않을까 싶네요. 어, 그래도 저희가 다양한 테스트를 하고 있는 동안 엔진 자체가 지치거나 어떤 문제 이런 것들을 보여주지는 않았기 때문에, 사실 저희가 좀 가혹한 그런 조건에서 테스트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네, 가끔은 이 엔진이 좀 허덕허덕하거나 가끔은 또 이제 냉각 속에 문제가 나오는 그런 차들도 있는데, 네, 현재 이 마세라티 기블리 하이브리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참고로 현재처럼 이렇게 고속주행을 하고 있을 때는 조금 제한이 생기는 것이 이 전기모터의 힘이 그렇게 크게 부각되지는 못하거든요. 어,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이 전기모터 저속 구간에서의 엔진 서포트 개념, 이렇게 바라보시는 것이 더 맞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렇다면 고속 주행 능력 충분히 확인을 했으니까 이번에는 섹션을 한번 옮겨볼까요? 자, 이번에는 마세라티 기블리 하이브리드, 자, 핸들링과 종합 성능을 한번 볼까요? 자, 가속, 그리고 스티어링 휠 조작. 네, 이전에도 저희가 기블리의 다양한 모델을 소개해드린 바 있는데, 어, 핸들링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이것이 컴팩트한 모델과 비교를 한다면 그것 대비 아쉬울 수는 있지만, 어, 현재 차량의 중량, 네, 이런 점들을 종합적으로 감안해서 본다면 네, 나름대로 날카로운 그런 핸들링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휠베이스 자체가 상당히 길다 보니까 리어축이 따라올 때 그 따라오는 구간에 대한 그런 현상들을 느낄 수 있긴 한데, 음, 그래도 차체 길이가 거의 오 미터에 준하는 그런 모델로서는 만족스러운 그런 밸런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무게를 한번 볼까요? 기존에 저희가 소개해드렸던 기블리 삼오공, 네, 비교를 했을 때 현재의 하이브리드가 조금 더 가벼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뭐 하지만 이것이 이제 이 측정 장비의 오차 범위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실제 무기, 무게는 브이식스와 큰 차이가 없다고 봐주셔도 되겠네요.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steer 특성은 understeer를 바탕으로 하게 되는데, 가속 페달을 싹 하고 풀어주면 이때는 안쪽으로 싹 하고 말려 들어오면서 네, 운전자가 원하는 라인, 그것들을 가속 페달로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패드를 조작했을 때 마세라티는 지에프제 팔 단 변속기를 사용하는 것으로 유명하죠. 어, 그리고 타사 역시도 이와 같은 변속기를 사용하는데 비엠더블유의 네, 같은 지에프지만 팔 단, 스포츠 팔 단과 마세라티, 이 변속기 정도가 가장 절도 있고 빠른 감각을 보여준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잠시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그 powertrain 이 리터 엔진을 바탕으로 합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이 리터로서는 좀 뭔가 부족함이 나오지 않아? 라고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어, 오늘 앞서 테스트를 했지만 더운 환경에서 고속주행을 할 때는 배기량에 따른, 예, 그런 약간의 이슈가 있긴 하지만 나머지 실용 구간, 뭐 시속 이백 킬로미터를 전후하는 그 시점까지는 전혀 무리 없는 성능을 보여주기 때문에 일상에서 즐기기에는, 에, 충분한 정도의 성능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한 가지 더. 자, 이번 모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이브리드의 탑재죠. 자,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는데 배터리는 팔 암페어급으로 영 점 삼 킬로와트 아워, 네, 이런 스펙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사실 뭐 스트롱 하이브리드와 비교를 해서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지속된다거나 이런 시간 자체가 긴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다른 하이브리드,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그렇듯 저속 환경에서 상당한 이점을 만들어준다는 것이 장점인데요. 어, 여기에 e-boost 개념, 자, 전자식, 전동식 차저를 하나 더 달아줌으로써 저속에서는 전동 차저가 힘을 보태서 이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엔진의 반응성을 끌어올려주고, 이후에는 터보 차저가 쫙 하고 밀어주게 그렇게 설정이 되어 있는 만큼 어, 터보차죠. 특히나 저배기량의 고출력 엔진으로 세팅을 했을 때 나올 수 있는 이 터보렉에 대한 아쉬움. 저희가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메르세데스 에이엠지, 씨엘에이, 에, 그리고 에이사십오, 이 터보렉이 조금 심한 편이었죠. 그런 차들과 비교를 한다면 물론 뭐 이 수치적인 피크 파워 자체는 기블리 하이브리드 쪽이 조금 낮긴 하지만, 네, 그 터보렉에 대한 것 거의 뭐 삼 리터급 엔진을 다룬 것과 아, 유사한 정도의 아, 그런 반응을 확보한 만큼 이 터보 엔진이기 때문에 뭔가 좀 불만스러운, 네, 그런 점들을 느끼지 않아서 좋네요. 자, 그리고 균형감, 어, 무게감 있는 차인데 정말 균형감은 좋고요. 자, 잠시 댐핑 컨트롤도 한번 켜볼까요? 자, 그리고 은근히 또 이 사기통으로 오면서 우려됐던 내용 중에 하나가 배기 사운드 부분이죠. 자, 마세라티라고 하면 혹자는 농담처럼 얘기합니다. 배기 사운드가 한 삼, 사천만 원 하지. 네, 감성적인 측면 역시도 고급차에선 중요하기 때문에 저도 사실 그 부분에 어느 정도 동의를 합니다. 하지만 사기통 엔진으로 오게 되면 아무래도 배기량도 제한적이고, 어, 이렇게 되면 아쉬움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마세라티가 나름대로 배기 사운드에 대해서 자부심을 갖는 브랜드답게, 예, 이것 역시도 네, 스피커에서 출력하는 것이 아니라 네, 기계적으로 어느 정도 듣기 좋은 그런 음색을 담아내서 좋습니다. 자, 타이어는 어, 기존 마세라티 대부분 같은 이탈리아 태생의 피렐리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현재는 네, 굿이어 제품을 사용하고 있죠. 에이시메트릭 쓰리라는 모델인데 저희 팀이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타이어 중에 하나입니다. 자, 뭐 쉐보레 까마로를 비롯해서 일부 고성능 모델에서 많이 쓰였던 타이어이고 마른 노면에서의 성능이 매우 좋은데요. 하지만 현재 이 마세라티 기블리와 매칭을 시킬 때는 아무래도 하이브리드 특성에 조금 더 맞췄기 때문인지 이 본격적인 그 그립 부분에서의 절대값 자체가 높지는 않습니다. 쉽게 말해서 다른 오이 타이어, 이 같은 종, 같은 모델의 오이 타이어보다 약간의 그 성능이 떨어진다는 것인데, 네, 어, 본격 마세라티 기블리가 갖고 있는 그런 주행 밸런스, 그런 것들을 느끼고 싶다면 네, 향후에 타이어 정도만 바꿔줘도 정말 만족할 만한 그런 드라이빙이 펼쳐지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리고 이 차의 균형감이라는 부분을 제가 말씀드렸죠. 자, 저희가 몇 가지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자, 이에스피가 on인 상태, 여기서 스티어링 휠을 조작해서 레인 체인지를 했을 때, 자, 원하는 라인 안에서 바로바로 움직여주는 모습을 보여주죠. 차량의 무게에 의한 그런 특성을 이에스피가 아, 조기부터 작동하면서 잘 잡아내고 있는 만큼 어, 주행 안정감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신뢰를 하셔도 됩니다. 자, 연속된 스티어링 조작, 뭐 슬랄롬 같은 환경이죠. 여기서의 만족감도 충분히 좋았고 눈으로 보기에도 밸런스 좋아 보이죠? 우. 네, 지금 understeer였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 저희 팀이 테스트한 마세라티 기블리 하이브리드 가속 성능을 볼까요? 제조사 발표 수치는 오 점 칠 초인데 이것보다는 늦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가장 최단시간의 기록이 나오려면 십팔 인치 휠이 장착이 돼야 되는데 현재는 십구 인치가 쓰이고 있죠. 그리고 옵션으로 이십 인치를 택할 수 있는데 이처럼 휠과 타이어 사이즈가 커지게 되면 이 가속 부분에서 약간은 손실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도 뭐 전기모터가 서포트를 해줬을 때 나올 수 있는 기록이 네, 보셨던 것처럼 육 점 일 초. 어, 배터리가 소진되어서 순수하게 엔진만 가지고 구동할 때, 이때는 저희가 테스트한 결과 육 점 칠에서 육 점 팔 초 정도를 보여주었으니까 그래도 저배기량 downsizing 엔진을 장착한 모델, 거기에 무게를 감안하면 나쁘지 않은 성능을 잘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어쨌든 이 리터, 이 리터 엔진을 바탕으로 삼백삼십 마력대 출력을 낸다는 것 자체는 네, 뭐 여전히 좋은 수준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어, 국내 이제 고성능 모델 중에 하나인 뭐 벨-, 벨로스터 N을 비롯해서 아반떼 N, 어, 또한 이제 뭐 혼다의 예, 시빅 R 같은 경우도 사실 이 피크 파워 부분에서 이 정도까지는 달성하지 못하고 있는데 나름대로 스포티함 그런 것들을 추구한 마세라티답게 네, 뭐 출력 자체는 상당히 잘 뽑아놨는데요. 하지만 제동 부분에서는 약간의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어, 정확히 말씀드린다면, 자, 마세라티가 개런티하는 것, 가속 성능을 개런티했을 때는 사실 휠 타이어 사이즈에 따라서 편차가 생깁니다. 하지만 이 제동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충분히 신뢰할 만한데, 자, 기블리 하이브리드 공식적으로 삼십오 점 오 미터 이 안에 멈출 수 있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쉽게도 현재 차량은, 어, 브레이크가 제대로 made in이 되지 않았습니다. 어, 저희가 그동안의 마세라티 모델을 겪어보면, 자, 신차 일반 주행인 경우에는 그래도 한 삼천 킬로미터 정도를 달려야 어느 정도의 컨디션을 찾을 수 있거든요. 하지만 현재 저희가 테스트하고 있는 이 기블리 하이브리드, 어, 마일리지 자체가 천 킬로미터 미만이기 때문에 아직 브레이크가 제 성능을 내고 있지 못합니다. 때문에 앞서 보셨던 그와 같은 이제 기록 이 정도가 나왔는데, 어, 그래도 뭐 삼십칠 미터대 정도면 어, bed-in이 안 된 브레이크 시스템으로서는 좋은 모습이지만, 어, 향후에 bed-in이 완전히 이제 완료가 되었을 때 이때는 어, 이보다 짧아진 그런 수치를 기대할 수 있는 만큼, 네, 못해도 삼십육 미터 언더 이 정도의 성능을 꾸준히 이어갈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또 마세라티 브레이크 시스템이 대단한 것이, 저희가 독자님들을 모시고 행사를 했었거든요. 자, 그때 르반떼 지티에스가 한 시간 동안 계속 서킷을 돌았습니다. 자, 운전을 이제 담당했었던 드라이버도 브레이크가 지치지 않을까라는 것을 우려를 했었고, 그 때문에 이제 컨디션을 봐가면서 운전하기로 했었는데 사실 한 시간 정도를 풀로 달렸거든요. 어, 사실 브레이크 시스템 다른 건 몰라도 충분히 믿을만 합니다. 자, 그리고 외적으로 보더라도 좀 차이가 있는데 블루 컬러의 캘리퍼가 들어가 있죠. 앞서 보셨겠지만 다양한 파트에 들어가 있는, 네, 이 블루 컬러, 이를 통해서 하이브리드 모델의 어떤 가치를 보여준다는 것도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예전엔 렉서스 모델이 하이브리드일 때 이런 블루 컬러를 많이 썼었죠. 자, 이제 속도를 좀 낮추고 차분히 가볼까요? 어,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을 탔을 때 좀 하이브리드에서 특징을 말씀드린다면 배터리 충전 시간이 굉장히 빠릅니다. 뭐 시동을 걸자마자 거의, 예, 배터리가 어, 팍팍팍 차오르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고, 어, 또한 이제 이 회생 제동 기능도 상당히 적극적으로 이루어집니다. 가속 페달에서 발을 뗐을 때도 바로 충전으로 들어가고, 브레이크 페달에 발을 싹 하고 올리기만 해도, 어, 빠르게 이렇게 충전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런 시스템에 대해서는 상당히 잘 만들어 놨고, 음, 그리고 이 이부스트, 앞서 말씀을 드렸죠. 이부스트 개념과 더불어서, 어, 이런 것들이 이제 계기판에서 보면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는데 시스템 자체가 열심히 일하고 있다는 점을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그 기블리 하이브리드 지향하는 목적 분명한데요. 어, 기존에 있었던 디젤을 대체하기 위함입니다. 이 위로 브이식스 모델이 있고, 다시금 브이식스에서 S, 그리고 브이에잇으로 가서 트로페오까지 어, 현재 나와 있죠. 때문에 디젤 모델을 대체하는 것이 하이브리드인데, 그렇다면 연비가 중요해집니다. 자, 저희가 고속도로에서 정속주행으로 테스트를 해본 결과 대략 백 킬로미터 이상을 테스트했거든요. 어, 약간의 정체 구간이 있긴 하지만, 네, 그래도 대략 구십오 킬로미터 이상의 실제 속도를 가지고 시험해 본 결과, 네, 보시는 것처럼 십사 점 오에서 십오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이 정도라면 기블리로서는 뭐 상당히 좋은 연비고, 어, 시내 주행, 에어컨을 가동한 상태에서, 예, 막히는 그런 구간을 갔을 때 리터당 칠 킬로미터 이상을 넘볼 수 있는 만큼 그래도 이 차의 무게 그리고 스펙을 생각했을 때는 충분히 좋은 연비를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정숙성. 마세라티 하면 역시 좀 그르렁거리는 사운드, 네, 그런 것들이 있는데 일상 영역을 주행할 때는 매우 조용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삼십칠 데시벨 정도면 어지간한 고급 세단과 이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이고, 차가 달리는 환경, 거기다 너비 이백칠십오 밀리미터급 타이어를 리어에 장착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십칠 점 오 데시벨 정도면, 어, 사실 정숙성 부분, 다른 마세라티 모델과 비교를 해도 이 하이브리드가 뭐 좀 더 도심에 맞는 차이기도 하지만, 네, 정숙성에서도 최고를 달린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네요. 자, 물론 아쉬운 점도 있는데요. 어, 일단 이 패드를 가까이 달아서 주행에 대한 부분을 우선시하는 것이 마세라티 스타일이긴 하지만, 저처럼 손이 조금 뭐 크지 않은, 사실 뭐 표준 같은데 그건 제 생각이고요. 자, 이랬을 때 방향지시등까지의 거리가 조금 멉니다. 아, 또한 사실 해외에서는 자주 쓰는 건 아니지만 국내에서 많이 쓰는 비상등 조작 스위치가 이 gear select 레버 앞쪽에 위치하는 만큼 손이 이 레버에 걸린다는 그런 아쉬움이 있는데요. 네, 이런 것들은 향후에 조금 수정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사운드 시스템도 지금 기본 사양으로 하만카돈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옵션이 어느 정도 들어가야 이 마세라티가 자랑하는 제 사운드가 나오는 만큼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네, 내가 음악을 좀 듣는다 그러면 당연히 바워스 앤 윌킨스 사운드 시스템을 추천드리고, 어, 그리고 시트는 상당히 편하고 좋아요. 네, 오늘 만난 마세라티 기블리 하이브리드. 자, 저희가 지금 일 호차, 이게 지금 일 호차로 알고 있는데 일 호차로 시험을 하고 있는데, 어, 일부 그러다 보니까 뭐 새로 도입된 에이다스 기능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시험해 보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뭐 다른 차를 통해서 향후에 얼마나 진화했는지를 보면 좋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이번 디스플레이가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인터페이스도 뭐 거의 딱 보면 이거 아우디 거 아니야? 싶을 정도로 만족감이 높은데요. 그리고 각 버튼을 눌렀을 때도 부드럽게 전환되기 때문에 시스템이 느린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네, 이렇게 패널을 터치 또는 움직여 보면 반응성이 매우 빨라졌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마세라티에서는 한 네 배 정도 빨라졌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기존에 못했던 부분, 그런 점들을 충분히 채워내면서 아, 가치를 보여준다는 점. 그리고 이 부분이 가장 핵심적인데, 자, 가격대가 네, 조금 더 경쟁력 있게 낮아졌습니다. 모든 마세라티의 오너가 쏘기 위해서 차를 선택하는 것은 아니거든요. 대부분은 이 차가 보여주는 어떤 뭐 소재를 통한 부분, 감성적 측면, 이런 것들을 네, 중심에 두고 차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께는 현재 powertrain 충분하죠. 여기에 가격적인 메리트가 보태지면서 조금 더 접근성을 많이 가져왔다는 점, 바로 이 점이 이번 기블리 하이브리드가 갖는 가장 핵심 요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야, 이건 사실 사기통 모델 나온다 그랬을 때 상당히 우려를 많이 했었는데 차나 움직일까 싶었는데 어, 의외로 잘 만들었는데요. 아, 참고로 기계식 엘에스디는 언제나 마세라티가 네, 자랑하는 그런 요소이고, 어, 현재와 같은 조금 구불구불한 그런 도로 상황에서도 충분한 진가를 발휘해줘서 좋습니다. 가속 페달을 밟을 수 있는 그 시간, 시간 자체를 많이 늘려주기도 하고요. 네, 오늘은 엔트리 모델이지만 나름대로의 짜릿함을 잘 보여준 마세라티 기블리 하이브리드를 만나봤습니다. 저는 사실 이 정말 좋아하는 차 중에 하나가 기블리 삼오공, 네, 그 브이식스 버전인데, 어, 굳이 지금 연비나 뭐 정숙성 이점, 일상을 생각하면 네, 현재 하이브리드가 더 나은 것 같은데요.
Everybody's staring because they just can't believe that we are dancing our last first dance.